자, 자 보세요. 여기 여기 봅시다. 여기 봅시다. 집중해서. 자, <clears throat> 자, my painting is visible image. 잠깐만. 나의 그림은 눈에 보이는 형상이래요. 자, 이것은 concealed nothing. 잠깐만. conceal 뭐하다?
나타나요.
reveal이 나타내다죠. conceal 뭐하다? 숨기다. 예. 예. 어휘력 약한 거 자꾸 빵꾸가 나고 있어요. 여러분들 요번에 여러분 모의에서 풀었던 거, 그죠? 예. 그죠? 예. 빵꾸. 슬롯 거기서 보면 뭐 슬롯으로 나오죠?
슬로.
슬롯. S L O T 슬롯. 예, 빵꾸 구멍. 그러니까 여러분들 full fill 거기 보면 filling slot이라 나와요. 그 뭐니? 그 미용사 바꿀 때 쓰는 거 십팔 번 문제. 맞지? 거기에 나올 거야. 음. 자, conceal 드러낸대. Nothing. 아무것도 드러내는 게 없대요. 됐어요? 자, 아 미안. 숨기는 거 미안. 자, 어, reveal이 아니고 conceal. 자, 나의 그림은 보이는 이미지 그대로고요. 자, conceal nothing. 아무것도 숨기는 게 없대요. 잠깐만, 이거 누가 쓴 글이니? 위에 보니까 레니, 르네가 아니고 레니 마티스, 그죠?
르네.
아, 마그리티 맞지? 야, 이 사람 그림이 뭐니? 담배 파이프 그려놔. 그리고 제목이 뭐야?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야.
아,
혹시 니네 중절모 쓴 사람이 이렇게 사과 이렇게 파란 초록색 사과 이렇게 얼굴에 있는 거?
어,
가일로 그림 그리는 거요?
아니 아니 아니. 사, 주, 중, 중절모 사람이 그림 그려놓고 얼굴 이만큼에다가 사과를 초록색 사과를 갖다 놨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러니까, 그러니까 짜증나는 거지, 이 새끼 그림은. 그죠? 파이프, 담배 파이프 그려놓고 이것은 파이프가 아닙니다가 제목이야. 그러고서 뭐라 그래? 자, 나, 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런 거 하면 그, 그 그림도 이렇게 좀 넣어줄게. 이렇게. 알았지? 어, 해줄게. 아, 참, 그런 것까지 해야 돼. 그러니까 아, 니들이 얼마나 무식하면 이런 것까지 해야 돼. 어? 다른 사람들은 아니야. 모르는 사람 많아요. 대학생도 몰라. 내가 볼 때. 자, 뭐 관심이 있어야지 알지. 자, 어쨌건 다시 내 그림은 보이는 이미지인데 아무것도 숨겨놓은 게 없대요. 그죠? 담배 파이프 놓고 제목은 파이프가 아니다야. 자, 근데 봐봐. 자, they, 나의 뭐가 그 이미지들, 눈에 보이는 이미지들은 evoke. 자, evoke 뭐하다? 잠깐만 봐봐. 자, 봐봐. voke는 어디서 왔냐 하면 voice에서 왔어요. 뭐야? 부르는 거야. 소리야. 그래서 자, 잠깐만. 니네한테 제일 쉬운 거 뭐야? Invoke. 뭐야? 뭐하다? 기도하다지. 자, evoke 하게 되면, 자, 봐봐. 우리 evolve 하게 되면 뭐하다? 진화하다. Evoke 하게 되면 불러 일으키다. 그 다음, 자, Provoke. 잠깐만, 말을 하는데 프로 앞서서 해버려. 내가 정우가 뭐라 말하면서 이거야지. 어, 뭐 이거지. 막 바로 뭐 이게 어떻게 정우? 빡치죠. 그죠? 짜증나게 하다지. 됐니? 빡치다. <laughs> 어, 확실한데 어, 짜증나게 하다. 앞서서 먼저 말해버리니까 됐니? 그런 느낌을 가져주면 돼. 이거 돼. 음. 자, 어쨌거나 evoke. 자, 그 그들 보이는 이미지들은 evoke mystery. 자, 미스테리, 신비한 것들을 불러일으켜. 자, indeed, 실제로. 잠깐만. 그럼 실제로 뒤에 when이 나왔으니까 뭐야? 사례를 써준 거겠죠. 실제로 이럴 때 불러일으킨다는 거겠죠. 자, 언제? When one see one of my picture. 어떤 누군가가 내 그림들 중에 하나를 봤을 때 그는 스스로에게 물어볼 거래. 이 단순한 질문을. 어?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라고 물어볼 거래. 자, 이 사람이 그림을 그렸어. 자, 그림을 그렸는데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담배 파이프 그려서 제목이 뭐야? 이것은 파이프가 아니다. 이 씨발 장난이 병신 새끼. 그죠? 이런 그림을 그려. 그게 짜증나는 거죠. 자, 이런 그림을 그려서 야, 이게 뭘 의미하지? 라고 자기한테 물어볼 거예요. 그랬더니 그것은 does not mean anything. 아무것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신비감이라고 하는 건 means nothing either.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잠깐만, 이 사람의 그림에 뭐가 없다라는 거야?
음.
신비한 게 없대요. 사실이래. 근데 잠깐만, 결론은 뭘 만들어 그러면서 생각하게 만들죠. 파이프를 놓고 이것은 담배 파이프가 아닙니다. 뭐야 이 새끼, 그죠? 생각하게 만드는 거야. 자, 잠깐만, either는 왜 쓴 거야? Nothing 때문에 쓴 거죠. 긍정문이 뭘 써야 되는데? Too. 부정문이니까 either 쓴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래요. 자, it is unknowable. 뭐야? 알 수 없는 거라는 거죠. 신비한 게 아니라 알 수가 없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풀릴 수 없는 문제는 아니란 얘기죠. 시간이 지나거나 지식이 쌓이면 나중에 다 풀어질 것들이라는 거죠. 야, 반면에 우리 봐봐. 짜증나는 화가 중에 누가 있어? 피카소. 그죠? 피카소의 작품 대부분 어떻게 하는 거야? 평면에 삼면을 그리거나 이면을 그려버린 거죠. 그러니까 보면 눈깔이 세 개, 그죠? 코는 하나. 느낌 오지? 그 그림 보면서 아 씨발 뭐야 라고 했죠. 그래서 누가 일본인 화가가 찾아간 거야. 에이 씨발놈아, 이런 그림 나도 그리겠다 하면서 찾아간 거야. 원래 원래 일본 원숭이의 단순함이죠. 씨발 나도 그림 좀 그리는데 이 새끼 말도 안 되는 그리거든. 그래서 찾아간 거야. 피카소 따진 거야. 야 씨발 이게 뭐야? 이 그림이야? 그랬더니 피카소가 일면에 나는 삼면을 표현하고 싶었다. 에이 씨발놈아, 말이 말이면 다야. 말이야 말하자 이랬더니 그 일본인 화가를 지, 바, 지, 지하철 객 보내는 거야. 지하철 문 딱 열어. 봐 이 새끼들. 딱 들어가 딱 보면서 딱 무릎 꿇고 내가 졌어 나온 거죠. 왜? 거기 들어가니까 정말 풍경화 뭐 그림 다 있는 거야. 그러니까 피카소가 못 그린 게 아니라 앞서가는 그림을 그린 거지. 자기도 옛날에 다 그렸던 거야. 풍경화도 있고 정물화도 다 있던 거야. 그러니까 잠깐만, 미술작품이라는 건 뭐야? 남이 안 하는 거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팔리고 먹히는 거잖아. 그죠? 됐습니까? 야, 봐봐. 야, 풍경화 존나 잘 그려. 그거 팔려? 안 팔려. 왜? 디카로 찍은 게 훨씬 난데? 생동은 더 있는데 동영상으로 찍어버리지? 그죠? 무슨 말인지 됐지? 앞서가는 게 미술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뭐야? 우리는 뭐로 보는데? 미스테리로 보는데 그게 미스테리가 아니라 뭐라는 거야? 지금은 미지의 것인 것 뿐이죠. 알 수가 없는 거지. 나중에 되면 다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술작품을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야? 자주 구경 가는 거야. 그죠? 근데 니들은 안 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거기서 너희와 나의 차이가 나는 거야. 됐니? 됐어? 그 느낌을 잡아주면 돼. 어려운 거 아니었어? 뭐 필요한 거 없고 요것만 기억하면 되겠네요. 정리하시고요. Despair 뭐야?
절망,
절망이죠? 야, 잠깐만. 이거 원래 어디서 온 거니?
폐열,
여기서 온 거죠? 페어. 그죠? 짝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impair 뭐니?
끈조, 네,
손상시키다죠. 짝을 이루는 건데 한쪽을 망가뜨려 버렸어. 그러니까 짝이 안 맞잖아. 손상시키다죠. 그러니까 손상시키면 어떻게 해야 돼?
리,
리페어. 그죠? 그러니까 뭐야? 고치다, 복구하다죠. 그 다음 저건 뭐야? Despair. 그럼 마찬가지 뭐예요? 절망이죠. 저기서 만들어진 형용사가 뭐예요? Desperate죠. 뭐니? 절망적인이죠. 잠깐만. 절망적인이라는 형용사도 있지만 두 번째 뭐의 뜻이 더 중요해?
그, 자, 자포자기,
자포자기.
아니,
필사적인 뜻이 더 중요하다 그랬죠.
네,
그죠? 그러니까 학생들은 desperately study. 절망적으로 공부해? 아니야. 필사적으로 공부하는 거야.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필사적인이 더 중요한 단어가 되는 거야. 어쨌거나 봅시다. 절망이라는 것은 is the price. 이때 가면 가격이에요. 이러면 야, 이 사람 무슨 절망에도 값을 매기나? 아니죠. 절망이라는 것은 is the price. 대가예요. 치르는 값이라는 거야. 대가란 얘기야. One pays. 사람이 지불해야 될 대가래요. 자, 뭐 할 때? For setting oneself an impossible aim. 불가능한 목표로 자기 자신을 세팅, 딱 지정해놨을 때. 아, 그래. 이정호, 어, 오늘부터 단어 오천 개씩 외워야지. 그죠? 그럼 뭐가 와? 뭐가 와? 절망이 와. 근데 그건 뭐 어떻게 해야 돼? 네가 지불해야 될 대가래. 그럼 잠깐만. 첫 번째 문장 뭐예요? 단정적 진술이죠. 됐니? 됐어? 잠깐만. 단정적 진술인데 봐봐. 우리 요 부분을 다른 말로 할 수 있지.
어떤 말로 하면 돼? 아, 티에스라고 아직 일러. 왜 이것만 보고 티에스는 모르니까. 뭐라고 해야 돼? 개념 정의지. 잠깐만. 근데 절망이 정말 정한 거야?
아니에요.
아니지. 뭐야? 작가. 자기가 볼 때의 개념 정의라는 거지. 절망이란 거 너 욕심이 컸어. 목표가 컸어. 그러니까 그거 지불에 값어친 거야. 라고 그 사람이 결론 내린 거야. 근데 봐봐. 그 다음. 자, 우리 어제 했던 거다. 자, 쟤만 어떻게 해석할 거야?
들어.
그렇지. 들었다로 해석해야죠. 듣는 대로 해석해야죠. 말 되어진다. 이러지 말라 그랬어. 그죠? 자, it is one told. 잠깐만. 그럼 잠깐만. 얘 앞으로 빼면 되죠? 사람들이, 사람이 들었어. 뭘? It is the unforgivable sin. 그것은 뭐 하는 거라고? 용서할 수 없는 죄악이라고.
악.
잠깐만. sin과 crime의 차이는 알지? sin은 뭐야?
네. 종교.
종교적 의미죠. 그죠? 가봐. 무슨 얘기냐면, 아, 정호의 저 볼펜 가지고 싶다. 그럼 벌써 난 종교적 죄 진 거지. 맞지? 하지만 범죄는 아니지. 그죠? 이해되니? 그 차이야. 그것은 용서할 수 없는 죄악이래. 야, 뭔데 그게?
뭐지?
앞문장이잖아.
네.
그지? 이건 뭐야? 야, 불가능한 목표 잡아놓은 거 그런 거 하지 마. 그거 씻을, 씻을 수 용서 안 되는 죄악을 진 거야. 라고 들었대. 자, 그 다음. 그러나 뒤집었어. It is a sin. 그건 죄악인데 어떤 죄악이야? The corrupt or evil man never practice. 잠깐만. corrupt 어떤 놈? 어떤 놈? 부패한 놈.
어,
evil man 어떤 놈? 악한 놈. 이런 놈들이 결코 저지르지 않는, 실천하지 않는 죄악인 거죠. 잠깐만. 야, 무슨 얘기야? 야, 양아치 새끼한테 양아치 새끼가
음.
네 얘기하는 거야? 응. 양아, 야, 봐봐. 공부를 정말 잘하는 우리, 우리 학교 전교 일 등이 아, 그래. 오늘부터 단어 오천 개씩 외워야지 하는 것과 우리 정호 양아치가 오늘부터 단어 오천 개, 문법 문제 이백 개, 독해 삼천 개를 풀어야지 라고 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는 거지. 왜? 뭐가? 양아치들한테는 이런 거 결코 안 하는 일이래. 그러니까 정호는 이런 데 죄의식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뭐야 결론은? 불가능한 목표라도 설정하는 새끼는 죄를 느낀다는 거죠. 아, 아 오늘부터 단어 삼천 개 외우랬는데 아 씨발 못 외웠네? 라는 죄의식은 생기는 거지. 근데 양아치 정호가 어 단어 삼천 개 외워야 되는데 아이 씨발 난 역시 양아치야. 전혀 죄의식 안 느낀다는 거지. 됐니? 그 다음이야. He always has hope. 자, 그는 항상 희망을 가져. 그리고 he never reached the freezing, freezing point. 잠깐만, freezing point 형광펜. Freezing point 형광펜.
야, freezing point가 뭐야?
어른들.
어는 점. 야, 그럼 몇 도?
영도.
영 도겠죠, 대부분. 그죠? 자, 그럼 봐봐. 그는 항상 희망 가져. 잠깐만, 야. 어차피, 아, 안 될 거 목표 잡았어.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뭐는 있어? 희망은 있어. 야, 왜 희망이 있는 거야? 왜? 양아치가 아니니까. 할 수 있다고 느끼니까. 그러니까 죄악을 믿으니까 또, 아, 내일은 삼천 개를 외워야지. 라는 희망을 갖고 있겠지. 그리고 그는 결코 도달하지 못해. 어디에? The freezing point of knowing absolute failure. 잠깐만. 완벽한 실패를 아는 그 영점에는 도달을 못해. 그러니까 뭐야? 잠깐만. 정말 실패하는 거야, 매번? 삼천 개 외웠는데, 아이, 씨발, 못 외웠다. 실패? 아니죠. 대신 삼백 개는 외웠을 거 아니야. 지금 그 얘기하는 거야. 자, 그 다음. Only the man of goodwill. 잠깐만. Good will. 뭐야? 좋은 의지. 선의지지. 선의의 사람들만이. 잠깐만. Only 동그라미 쳐야 돼. 왜? Only 위치에 따라서 바뀌는 거 기억나니? 잠깐만 봐봐. 이거 했었어.
음.
기억나? 기억나? 자, 잠깐만. 여기 봐. 자, 이 세 명의 남자 중에 제일 불쌍한 새끼 누구? 저요 이러지 말고. <laughs> 제가 제일 불쌍해. 전 다 못해봤는데요. 뭐. 그러지 말고. 응.
삼 번.
삼 번. 그는 뽀뽀했어요. 오직 그 여자랑. 뭐야? 한 여자랑만 뽀뽀한 거죠. 맞니? 잠깐만. 두 번째. 그는 그 여자랑 오직 뽀뽀만 했어요. 아, 뭐 못해본 거야? 혀를 못 넣어본 거죠. 됐어? 잠깐만. 오직 그 새끼만이 그 여자랑 뽀뽀했죠. 얘가 제일 짜릿한 거지. 아무도 얘랑 못 해본 거지. 나만 해본 거지. 그러니까 얘가 제일 number one이겠다. 그지? 그러니까 뭐, 뭐 얘기하는 거야? 부사가 그 앞에서 그 뒤에 있는 것만 꾸며준다는 거죠. 그럼 지금도 마찬가지지. 오직 그 남자 만이야. 어떤 남자? 선의를 가진 그 남자만이 carry always in her in his heart. 그의 마음속에서 운반해. 잠깐만. carries라는 동사가 나왔는데, 아이 젠장아. 부, 부, 부사가 뭐야? 그죠? 뭐가 없어?
뭐가 없어? 목적어가 어떻게 됐어? 후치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장을 자주 보게 돼. 언제? 특히나 고삼 올라가면. 그리고 수능 특강이나 수능 완성 보면 거의 목적어 전치, 목적어 후치가 엄청 많이 돼 있어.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왜? 해석 힘들게 하려고. 그밖에 없어. 그럼 봐봐. 자, 오직 선의의 남 사람, 미안해. 선의의 사람이라고 할게. 오직 선의의 사람만이 항상 carry, 운반해. 뭐를? 자, damnation of his, the, his, 아, his capacity. 잠깐만. 야, damnation 뭐야? 저주지. 자, 저주의 자신의 능력을 자기 마음속으로 운반해. 뭐야? 죄의식 갖는다는 거지. 아, 씨발. 내가 또 내, 이거 내 능력 발휘 못했구나. 라는 죄의식을 갖는다는 거죠. 뭐가 없으면 결론은 선이란 거 없으면.
아니,
그죠? 양아치 이런 죄의식 안 느껴. 오직 선의만 느낀다는 거죠. 그러니까 잠깐만. 불가능한 목표를 설정해 놓는다는 게 그 한 사람이 지불해야 될 대가라는 거죠. 잠깐만. 그럼 이 대가는 좋은 대가야, 나쁜 대가야? 좋은 대가인 거죠. 왜? 그러니까 이 사람 계속 어떻게 할 거니까? 발전할 거죠. 노력할 거죠. 왜? 자기 목표를 어떻게든 메꾸려고 하니까. 하지만 그 목표를 달성해 못해? 못해. 하지만 발전은 있는 거죠.
네,
됐니? 그 의도로 쓴 문장이야. 필요한 거 정리하시고요. 육십이 번 나갑니다. A에게서 B를 강탈하다 빼앗다죠. 맞니? 그래서 이 of 기억해야 되는 거야. 됐어? 그죠? 자, 보자. 그러면 육십이 번. 자, old age. 잠깐만. 뭐야?
늙은 사람,
늙은 사람이야? 나이 먹는 거야?
나이,
나이를 먹는 거겠죠. 노화겠죠. 엄밀히 말하면. 그죠? 늙는다는 것이야. 나이 먹은 사람이 아니라 늙는다는 것은 자, 뺏는 거야. 뭐를? The intelligent man. 지적인 사람에게서 오직 뭐를 뺏어가? quality. 질을 뺏어가. 뭘, 어떤 질 뺏어가? Useless to wisdom. 잠깐만. useless가 뭐야?
실수,
쓸모없는 질만 뺏어가. 어떤 거에서?
지혜,
지혜에서. 그럼 잠깐만, 이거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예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아, 좋은 거죠.
좋은 거지. 자, 나 나이가 먹어서 머릿속에 잔뜩 들어있어. 근데 이 지적인 사람에게서 지혜에서 좋은 것만 다 뺏어간 거야. 조, 아, 좋지 않은 것만, 쓸모없는 것만 뺏어갔어. 그러니까 좋은 것만 남아있겠죠. 됐어? 그러니까 뭐야? 우리가 그잖아. 늙은 사람한테도 배울 게 있다는 말 쓰잖아. 그러니까 뭐야? 그것만 남아있게. 그럼 뭐야? 이거는 노화의 장점에 대해 설명한 글이죠. 됐니? 그렇게 적어주면 되고. 그 다음 육십삼 번. 자, 육십삼 번 봅시다. 자, Religion is about turning the untested belief into unshakable truth through the power, the power of the institution and the passage of time. 그랬어. 자, 잠깐만. 동사 찾아줘. 동사 뭐예요?
is,
동사 is.
is,
맞아요? 자, be about. 잠깐만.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러면?
대하여,
응? 뭐, 아, be about.
대략,
잠깐만, 종교라는 건, 자, 뭐에 관한 거야? Turning untested belief. 잠깐만, untested 뭐야?
실험.
시험 보지 않은 믿음이야? 무슨 뜻이야 이거? 야, 믿음도 시험 봐?
음, 음, 음.
야, 잠깐만, 이때 turning은 어떻게 해석할래?
전환.
전환이야? Change지.
네.
맞죠? 바뀌는 거야. 변화하는 거야. 자, 봐봐. 종교라는 것은 뭐에 관한 것이냐면 변화하는 거야. 뭐야? Untested belief. 자, 시험 보지 않은 거야. 그게 무슨 소리야? 확인하지 않은 거지. 확인하지 않은 믿음을 unshakable truth. 흔들리지 않은, 흔들리지 않는 진실로 바꾸는 게 뭐래? 종교래. 그래서 종교는 니들 언제부터 믿기 시작한 거야? 어렸을 때. 왜? 뭐가 되니까? Brainwash. 그죠? 세뇌가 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종교는 일찍부터 가는 거야. 그러니까 아빠 엄마가 종교인이면 당연히 자신도 종교인이 되는 거죠. 그죠? 왜? 주말에 아빠 엄마가 교회 갈 때 애를 놓고 할 수 없잖아. 그러니까 애도 주일학교에 맡기는 거죠. 그럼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자꾸 사기쳐서 거짓말을 해버리지. 그죠? 하나님을 만나야 돼. 어떻게 지도 못 봤는데. 구라쟁이 새끼. 그죠? 맞니? 그러니까 그게 깨쳐지고 어떻게 되는 거야? 종교를 싫어하게 되는 거야. 누구처럼? 나처럼. 됐어? 나도 정말 열심히, 야, 나 세례교인이었어. 나 세례도 받았어요. 고등학교 때 학습 문답 다 알고 세례까지 받았던 교인이야. 근데 그 교인이 종교를 버릴 정도면 그건 종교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그죠? 어, 그 생각을 열심히 해야 돼. 자, 봐봐. 음. 자, through the power. 잠깐만, 뭐를 통해서? The power of the institution. 잠깐만, institution 뭐니?
공공기관.
Institution 뭐야? Institution?
공공기관.
공공기관이야?
공동체.
응?
공동체.
뭐라고? 커뮤니티야?
음,
Institution 뭐야?